노래가 좋아 마지막 방송, 임영웅의 두 시간 특별 무대. 장윤정, 역시 케이비에스의 아들이죠. 감동적인 결말에 팬들 눈물. 안녕하세요, 임영웅 팬 여러분. 오늘은 임영웅과 관련된 최신 소식을 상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케이비에스 이의 대표적인 트로트 프로그램 별표 노래가 좋아 별표가 마지막 방송을 앞두고 임영웅이 special guest로 초청되었습니다. 이 특별한 방송을 통해 임영웅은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의 순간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이번 방송 준비 과정, 현장 분위기, 그리고 임영웅의 앞으로의 계획까지 모두 담아내어 약 구천 자에 걸쳐 여러분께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노래가 좋아, 트로트 역사를 새로 쓰다. 지난 십 년간 케이비에스 이 별표 노래가 좋아 이 별표는 대한민국 트로트 팬들에게 꾸준히 사랑받아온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트로트를 사랑하는 대중에게 명실상부한 플랫폼을 제공하며 신인 가수들에게는 자신의 실력을 보여줄 기회를, 중견 가수들에게는 대중과 다시 연결될 무대를 마련했습니다. 이제 별표 노래가 좋아의 별표는 마지막 방송을 앞두고 있으며 프로그램의 역사와 함께 트로트계의 별로 떠오른 임영웅이 마지막 회의 주인공으로 출연합니다. 이는 단순히 유명 가수를 초대하는 것을 넘어 프로그램과 대한민국 트로트의 역사를 마무리하는 뜻깊은 순간이 될 것입니다. 임영웅, 데뷔 후 첫 출연으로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다. 임영웅은 이번 노래가 좋아 출연을 통해 케이비에스 이와 처음으로 인연을 맺습니다. 데뷔 이후 여러 무대에서 놀라운 실력을 보여주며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온 그가 이 상징적인 방송에 출연한다는 소식은 팬들과 대중에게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임영웅의 출연은 제작진에게도 큰 의미를 지닙니다. 그의 출연을 위해 기획된 특별 방송은 단순한 노래 프로그램을 넘어 미니 콘서트로 재탄생했습니다. 이는 제작진이 임영웅의 음악성과 대중적인 인기를 고려해 준비한 정성이 깃든 기획입니다. 장윤정과의 케미스트리, 다시 빛나다. 장윤정은 이번 방송에서 임영웅과 함께 무대를 꾸밀 예정입니다. 그녀는 임영웅은 트로트계를 빛내는 진정한 별이라며 그의 무대를 크게 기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과거에도 몇 차례 함께 무대를 꾸민 경험이 있는 두 사람은 이미 완벽한 호흡을 보여준 바 있어 팬들 사이에서는 이번 듀엣 무대가 방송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이라는 기대가 큽니다.
리허설 현장에서 장윤정과 임영웅은 음악적 교감을 나누며 환상의 하모니를 만들어냈습니다. 장윤정은 임영웅의 목소리는 들을 때마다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힘이 있다며 그의 노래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노래가 좋아 마지막 회, 미니 콘서트로 변신하다. 이번 방송의 가장 특별한 점은 미니 콘서트 형식으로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프로그램 마지막 회의 주인공으로 임영웅이 직접 선곡한 곡들로 무대를 구성하였으며 그가 히트시킨 대표곡들과 함께 최근 발매한 신곡 별표 무지개 별표까지 모두 포함되어 팬들에게 특별한 시간을 선사합니다. 임영웅은 자신의 곡에 대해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하고 싶다고 말하며 이번 무대가 단순한 공연을 넘어 감동의 순간으로 다가가기를 바랐습니다. 제작진은 최신 엘이디 스크린과 음향 기술, 그리고 화려한 조명 장비를 동원해 대형 콘서트에 버금가는 퀄리티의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케이비에스 제작진, 임영웅을 위한 특별한 제스처. 비공식 소식통에 따르면 케이비에스 측은 이번 출연을 위해 임영웅에게 역대 최고 수준의 출연료를 제안했다고 합니다. 이는 과거 케이비에스가 임영웅에 대해 적절한 대우를 하지 못했던 일을 만회하려는 의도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 같은 결정에 대해 큰 지지를 보내며 임영웅이 이제야 제대로 된 대우를 받게 되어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이번 출연은 단순히 출연료를 떠나 임영웅의 현재 위상과 영향력을 인정받는 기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녹화 현장의 뜨거운 열기. 녹화 당일 케이비에스 스튜디오는 임영웅의 팬들로 가득 찼습니다. 다양한 연령층의 팬들이 자리했으며 그 열기는 임영웅이 무대에 등장하자마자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첫 곡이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관객들은 그의 등장만으로 열렬한 환호를 보냈습니다. 임영웅은 이번 무대에서 총 일곱 곡을 선보이며 팬들과 함께 감동적인 시간을 보냈습니다. 특히 마지막 곡인 별표 무지개 별표를 부르던 순간 관객들 중 많은 이들이 눈물을 흘리며 그의 노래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장윤정, 이보다 더 감동적인 무대는 없다. 녹화가 끝난 후 장윤정은 이번 무대는 내가 지금까지 본 노래가 좋아 무대 중 가장 감동적이었다고 극찬했습니다. 그녀는 임영웅의 노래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졌다고 말하며 그의 무대를 함께한 것을 영광으로 여겼습니다. 임영웅, 팬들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전하다. 방송 말미 임영웅은 팬들에게 직접 감사를 전하며 여러분의 응원이 없었다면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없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발언에 팬들은 열렬한 박수로 응답하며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다양한 활동 계획으로 이어지는 임영웅의 행보. 노래가 좋아 마지막 방송 이후에도 임영웅의 활동은 계속됩니다. 그는 곧바로 엠넷 엠카운트다운, 케이비에스 이 뮤직뱅크, 엠비씨 쇼, 음악중심 등 주요 음악방송에 연이어 출연하며 다양한 무대를 통해 팬들과 만날 예정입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 임영웅 열풍의 정점. 임영웅은 이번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가까이에서 소통할 계획입니다. 서울을 시작으로 부산, 대구, 광주 등 주요 도시에서 열릴 예정인 이번 콘서트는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그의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번 콘서트에서는 기존의 히트곡들과 함께 새로운 곡들이 포함되며 팬들에게 색다른 감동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임영웅은 팬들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가장 행복하다며 이번 콘서트를 통해 더욱 특별한 추억을 만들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팬들과의 소중한 순간을 간직하는 임영웅. 임영웅은 인터뷰를 통해 팬들의 사랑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앞으로도 진심을 담아 노래하겠다 하며 팬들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임영웅과 함께한 노래가 좋아 마지막 방송은 그야말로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무대를 통해 감동과 위로를 받은 팬들은 앞으로도 그의 새로운 음악과 무대에 큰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